2021학년도 6월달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의 39번에 이어지고 있는 문장 삽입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봅니다. 일단 주어져 있는 문장을 좀 보고, 그리고 첫 번째 문장에서 이 글이 도대체 무슨 내용이야? 라고 하는 좀 개념 정리를 해두셔야 뒤쪽에 넘어가면서 무슨 내용인지 좀 이해가 되실 수 있는 그런 지문일 겁니다. 볼게요. It has been observed. 이제 has been observed라는 형태로 현재 완료에다 수동태까지 썼습니다. 현재 완료 수동태. 관찰되어져 왔습니다. 이때 앞에 이제 뭐 가주어겠죠. 그리고 뒤에 이제 that 이하의 내용이 관찰되어져 왔습니다 라는 건데, 그럼 that 이하의 내용이 뭐냐? 각각의 transfer, transfer라고 하는 게 이제 뭐 전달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전달하는 그런 각각의 수준에서. 그럼 어떤 전달하는 얘기들이 나올 거고요. Large proportion이라고 하는 건 상당한 큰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상당한 큰 부분. 그 상당한 큰 부분이 몇 퍼센트냐? 한 80에서 90% 정도 되는. 근데 뭐에 대한 potential energy라고 했어요. 그럼 잠재적인 에너지죠. 그럼 잠재적인 에너지의 한 8, 90% 되는 상당한 그런 부분이, 자, 얘가 이제 주어가 됩니다. 동사로 이제 수일치 체크하셔야 되겠죠. is lost. 잃게 됩니다. 근데 뭐로서 잃게 되냐? 열로서 손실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관찰되어져 왔습니다. 각각의 전달하는 그런 단계에서 한 8, 90% 되는 잠재적인 에너지의 그런 8, 90% 되는 큰 부분이 열로서 손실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관찰이 되어졌대요. 자, 요거 좀 잘 기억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문장에서 이 글이 어떤 내용인지 흐름을 좀 잘 파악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처음에 이제 소재가 food chain이 등장을 합니다. Food chain은 먹이사슬이죠. 먹이사슬. 음식의 사슬. 자, 먹이사슬은요, means 의미하고 있습니다. 근데 뭘 의미하냐? The transfer of food, energy. 그러면 전달인데 뭐의 전달이냐면 음식의 에너지의 전달, 음식의 에너지의 이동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뭐 전달 또는 이동 정도로 이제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 음식에 대한 에너지를 먹고 그게 또 다른 그 상위 그런 뭐 동물에게 또 이렇게 먹히게 되고 이러면서 에너지가 전달이 된다는 건데, 자, 뭐로부터? From the source. 어떤 근원, 원천이 되는 것으로부터 in plants, 식물들에서. 뭐를 통해서? 일련의 organisms. A series of라고 하는 건 일련의란 뜻이고 organism이라고 하는 건 유기체잖아요. 그러면 일련의 유기체들을 통해서, 그냥 일련의 뭐 생명체 이런 걸 통해서 with the repeated process of eating and being eaten.
Repeated process라고 하는 건 반복된 그런 과정이겠고 뒤에 of 다음에 ing 먹고 그리고 이제 being eaten이란 또 pp형태까지 연결하니까 먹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먹고 먹히게 되는 반복되는 과정과 함께 일련의 유기체를 통해서 일련의 어떤 뭐 동물들, 생명체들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식물 안에 있는 그런 자원으로부터, 이건 에너지원을 가리키는 말이겠죠. 에너지원. 이거로부터 음식에 대한 에너지에 대한 이동을 의미를 하는 게 바로 먹이사슬이에요 라고 했는데, 자, 이 얘기는 이제 이런 거죠. 뒤쪽에 좀 더 이제 부연 설명이 나올 건데, 자, 여기 이제 식물이 있어요. 식물. 그럼 식물을 이제 먹는 뭔가 이제 유기체가 있겠죠. 동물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그걸 먹고 난 다음에 또 다른 동물이 또 먹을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다른 동물이 또 이제 먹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계속 이어지겠죠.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우리가 이제 먹이사슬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놓고 다시 한번 문장에 대한 내용을 보면 먹이사슬은 의미합니다. 음식 에너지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어떤 에너지원, 식물 안에서의, 플랜트 안에서의 에너지원으로부터의 음식의 이동을 의미를 합니다. 뭐를 통해서? 일련의 유기체들을 통해서. 자, 뭐 동물들이 쭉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반복된 그런 과정과 함께인데 어떤 잡아먹고 잡아먹히게 되는 그런 반복된 과정과 함께 뭐 아주 편안한 먹이 사슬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좀 어렵게 풀어놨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뒤쪽 보면 조금 더 이제 편안해집니다. In a grassland, grassland라고 하는 건 뭐 초원 정도 되겠죠? 초원. 풀밭이니까. 그럼 초원에서 풀이라고 하는 것은요, is eaten, 먹혀지게 됩니다. 뭐에 의해서? rabbit. 토끼들에 의해서. 자, while, 반면 토끼들은 그 다음에 in turn이라고 하는 건 결국 정도 되겠죠. 결국. 결국 토끼들은 are eaten, 또 잡아먹히게 됩니다. 뭐에 의해서? foxes. 여우들에 의해 가지고 잡아먹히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내용 나왔네요. 간단하게 옆에 정리해 볼까요? 식물을, 풀을 누가 먹고? 토끼가 먹고. 그리고 토끼가 먹고. 자, 그 다음에 이 토끼를 또 다시 여우가 잡아먹고, 또 뭐 여우를 뭐 사자가 잡아먹거나 뭐 잡아먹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또 단계가 좀 나와져 있는데 일단 요거 좀 기억을 해놓고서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은요, an example, 어떤 예입니다. 어떤 간단한 food chain, 먹이 사슬이라고 하는 것의 하나의 예예요. 이러한 먹이 사슬은요, 그 다음에 imply라고 하는 게 내포하다, 의미하다라는 뜻입니다. 내포하다, 의미하다. 그 다음에 뒤에 이제 sequence란 말이 나왔는데 이 sequence는 순서를 가리키는 말이거든요. 이 순서는 뭔가 연속된 거, 아까 이제 풀에서 토끼로 갔다가 여우로 갔고 막 이렇게 이어지는 순서 있잖아요. 이걸 이제 sequence라고 한 건데 걔를 조금 이제 어려운 말로 뭐 연쇄 이런 말을 쓰고 있는 거죠. 연쇄.
그러면 연쇄적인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의 형태는 관계 부사랑 동등한 거겠죠. 이런 어떤 일련의 이제 풀에서 토끼로 갔다가 토끼에서 여우로 가는 일련의 과정들을 얘기하는 거고, 그럴 때 굳이 바꾼다면 이제 뭐 where 정도로 바꿀 수 있을 거예요. Where. 그럼 이제 앞에 있는 연쇄라는 말을 꾸며주고 있는데, 자, 이러한 그 연쇄 안에서 음식 에너지는 is transferred, 전송이 되어집니다. 전달이 되어집니다. 네, 뭐로부터? From A to B를 썼어요. 그러면 생산자, 지금 여기서 이제 프로듀서라고 얘기하는 이 생산자는 당연히 풀 가리키는 거죠. 풀. 네, 풀로부터. 그 다음에 consumer, consumer는 이제 소비자인데 소비자는 지금 뭐 토끼나 여우 정도 될 겁니다. 또는 higher trophic level, trophic이라고 하는 건 영양의 그랬으니까 높은 영양의 그런 수준, 뭐 여우가 될 수 있겠죠. 높은 영양의 수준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전달이 되어집니다. 자, 여기까지 일반적인 먹이 사슬에 관련되어 있는 스토리를 쭉 정리를 해놓고요. 그리고 뒤에 이제 hence, 그러므로 라고 요약 정리하는 부분을 썼어요. 그러므로 the number, 그 수가 있는데 뭐의 수냐? Steps or links. 이 스텝이라고 하는 건 단계고요. 그 다음에 링크는 연결되는 거죠. 그럼 단계들 또는 연결들의 그런 수가. 근데 뭐에서의 in a sequence. 이 시퀀스라고 하는 게 아까 이제 뭐 풀에서 토끼로 가고, 네, 그 다음 또 여우로 가는 이러한 어떤 연쇄를 가리키는 거였는데, 그런 어떤 연쇄되는 거, 연속되는 거 안에서 단계와 그런 연결의 그런 수가 is restricted, 제한되어집니다. 자, 일반적으로 몇 개까지 제한되어지냐면 4개에서 5개까지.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여기 보시면, 자, 지금 이제 식물이 1번입니다. 그리고 토끼가 2번이고 여우가 3번이고 그 다음에 뭐 네 번째는 또 다른 동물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다시 또 잡아먹는 다섯 번째 어떤 또 동물이 있겠죠. 이렇게 순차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동물의 수가 뭐 한 4개에서 5개 정도까지 그렇게 제한이 되어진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느낌 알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또 한번 보시면 지금 위에 주어졌던 문장에서 자, 그것이 전달하는 그 각각의 단계에서라는 말을 썼었어요. 앞쪽에. 각각의 전달하는 단계에서. 자, 펜으로 다시 한번. 각각의 그 전달되는 단계에서 그 다음 뭐 되어진다? 8, 90% 정도의 그런 상당한 부분이 열로서 손실되어진다라고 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여기에 딱 들어가고 나면 이렇게 손실이 되니까 그러므로 각각 그렇게 연쇄의 그런 단계와 연결해서의 수가 한 4개에서 5개 정도까지로 제한이 되어진다라는 말을 쓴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얘기를 또 잠깐 또 오른쪽에 그림에서 정리를 좀 해드리면 이런 거죠. 일단 식물이 뭐 예를 들어서 식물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한 100 정도 된다라고 치면 얘를 한 뭐 100으로 놓고 볼게요. 이제 100으로 놓고 보면 토끼한테로 가는 동안에 이제 퍼센트가 줄어드는 거죠. 열로서 이제 손실이 되어지니까 한 80% 줄어든다라고 하면 한 20 정도 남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서 또 80%가 줄어든다 그러면 계산이 좀 복잡해졌네. 자, 그러면 20%가 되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또 80%가 손실되면 또 어떤 숫자가 나올 거고 또 여기서 또 손실되면 되게 작은 숫자들이 계속 나와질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줄어들게 될 테니까 이게 단계가 너무 많아져 버리게 되면 그러면 뭐 에너지원으로 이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거의 없어지니 이러한 먹이사슬의 그런 구조 안에서는 기본적으로 한 연결의 수가 또는 어떤 단계의 수가 한 4개 정도에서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한 5개 정도까지 이렇게 제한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되셨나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마지막 문장에 대한 걸 정리를 하는데 이 마지막 문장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또 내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the 비 the 비라고 하는 형태를 쓰고 있거든요. the 플러스 비교급, 그 다음에 또 or를 묶은 다음에 the 플러스 비교급, 그리고 콤마를 찍은 다음에 다시 한번 뒤쪽에 the 플러스 비교급. 자, 이건 이제 우리가 이제 구조를 많이 봤던 겁니다. the 플러스 비교급 다음에 주어 동사, 그리고 또 다시 한번 the 플러스 비교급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 뜻은요, 앞에 있는 주어가 동사하면 할수록 뒤에 있는 주어는 더 뭐뭐하다. 그래서 앞에 있는 주어가 더 뭐뭐하면 할수록 뒤에 있는 주어가 더 뭐뭐하게 된다. 이런 느낌인데 여기 or라는 단어를 넣어가지고요. 자, or를 이렇게 딱 연결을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 the 비 the 비를 한 번 더 쓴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걸 뭐 1번, 이걸 2번이라고 체크를 하면 1번 하면 할수록 또는 2번 하면 할수록 뒤에 있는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한다. 이렇게 이제 내용을 체크를 해주시고 나면 여기서 이제 또 봐야 되는 게 뭐냐. 앞쪽에 있는 부분이 이제 원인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할수록 결과적으로 뒤에 있는 것이 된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 지금 이쪽 부분이 바로 이제 결과 부분이 되겠죠. 자, 그렇게 해놓고 이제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 그리고 또 만약에 이제 서술형으로 변형이 등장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한 것들, 네, 변형 문제로 출제될 수 있으니까 꼭 좀 체크를 해둘게요. 그러면 the shorter, 더 짧으면 짧을수록 the food chain, 그 연쇄, 먹이 사슬에 대한 것이 더 짧으면 짧을수록, 그리고 또는 the nearer, the nearer, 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the organism, 유기체라고 하는 것은 뭐 생명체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기체가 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어디에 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the beginning, 시작 부분에, 뭐의 시작 부분? 그 먹이사슬 가리키는 거잖아요. 먹이사슬의 시작 부분에 유기체가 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the available energy의 intake는 이용 가능한 available 에너지에 대한 intake는 섭취란 뜻이죠.
그러면 이용 가능한 에너지의 섭취가 더 크다 이렇게 썼는데 그럼 또 다시 한번 오른쪽에 있는 요 표를 간단 아니 그림을 잠깐 보시면 제가 지금 얘기하기를 그 food chain이 더 짧으면 짧을수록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또 짧으면 짧을수록. 그쵸? 그리고 또 그 유기체 생명체가 있는데 생명체가 지금 식물, 토끼, 뭐 여우 이렇게 있는데 이것이 시작 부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The beginning of the chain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시작 부분 이렇게 뭐 토끼 부분 이렇게 좀 아래쪽에 그렇게 생명체가 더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용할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은 당연히 100에서 20% 갖고 그 다음은 더 뚝뚝뚝 떨어질 테니까 앞쪽에 있으면 있을수록 에너지의 섭취량은 더 크게 된다라는 걸로 내용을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고 나니까 아마 조금 더 이해가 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되어지고요. 이 느낌을 좀 기억을 하시면서 다시 한번 위에서부터 문장 전체적으로 느낌 잡아나가면서 내용 파악하시기를 좀 바랄게요. 자, 이상으로 39번에 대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